이번 영상은 서울 남부법원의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삼일 목요일자 경매 물건입니다. 사건 번호 이천이십사 타경 일공공육육일, 서울시 구로구 개봉동에 있는 다솜빌 삼 층 삼백삼 호를 분석하여 올리겠습니다. 참고만 하시고요. 입찰 전에 다시 한번 확인하시어 좋은 물건 낙찰 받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투장입니다. 여기는 서울 구로구 개봉동에 있는 목감천이 흐르는 개운교 앞입니다. 이곳에서 한진 아파트 방향으로요, 한 이백오십 미터 정도 들어가면은 아파트 옆문 주위에 다솜빌이 있는데요. 이 빌라 삼 층 삼백삼 호가 이번 추천 물건입니다. 이 빌라는 오 층 건물이고요. 십삼 세대가 거주하고 있으며 건축된 지는 이천십일 년 팔월로 십삼 년이 지난 빌라인데 연수에 비하면 외관 상태가 좋고요. 관리 상태는 보통시 되고 있습니다. 경매 물건인 삼백삼 호는 전용 면적이 구 점 공칠 평으로요. 일부가 확장되어 있어 가지고 실평수는 열두 평 정도 보이고 있으며 방이 두 개 있고요. 거실, 욕실 한 개와 발코니가 있는 투룸 구조의 빌라입니다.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지 않은 단점이 있는데요. 물건이 삼 층이고 가격대가 일억대 초반이다 보니까 추천하는 물건입니다. 주변 환경은 단독과 다세대 빌라, 아파트 그리고 근린생활시설이 혼재되어 있는 주거지역이고요. 인근에 목감천이 흐르고 개웅산과 공원이 있어 생활 환경이 좋은 것 같습니다. 교육시설로는 계명초등학교와 개웅초등학교가 있고요. 개웅중학교도 인근에 있습니다. 교통은 백 미터 이내에 버스 정류장이 있고 광명 사거리역이 물건지에서 한 칠백오십 미터 거리에 있어 보통시 되고 있습니다.
경매 물건인 다솜빌 삼백삼 호는요, 감정가격이 일억 팔천오백만 원으로 이번 경매 회차가 삼 차로 최저 입찰 가격이 육십사 퍼센트인 일억 천팔백사십만 원입니다. 이 물건은요, 선순위가 없고 현재 소유자 가족이 점유 사용 중에 있으며 안전한 물건이나 인도명령 대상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경매지를 보면서 좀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방금 영상으로 보셨던 이천이십사 타경 일공공육육일 서울시 구로구 개봉동에 있는 다솜빌 삼 층 삼백삼 호입니다. 다세대 빌라고요. 대지권이 오 점 일이 평이고요. 건물 면적, 전용 면적이 구 점 공칠 평입니다. 그런데 이, 어, 물건은요, 일부 확장되어 있어 가지고요, 실평수는 한 열두 평 정도로 나오고 있고요. 방이 두 개 있고 거실, 그 다음에 욕실 한 개, 발코니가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빌라는요, 건물이 건축된 지가 이천십일 년 팔월입니다. 지금부터 한 십삼 년 전에 건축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외관이 깔끔하고요. 관리는 잘 되어 있는데 엘리베이터는 없는 물건입니다. 그런데 제가 추천 물건으로 올리는 것은 삼 층이고요. 입찰 가격이 저가다 보니까 제가 추천 물건으로 올리는 겁니다. 감정 가격은 일억 팔천오백만 원입니다. 입찰은 이번 차가 삼 차입니다. 삼 차 육십사 퍼센트, 최저 입찰 가격이 일억 천팔백사십만 원이 최저 입찰 가격입니다. 이 빌라는요, 선순위로 특별한 조건이 없습니다. 인수할 금액도 없고요. 현재 소유자 가족이 점유 중에 있습니다. 점유하고 사용 중에 있습니다. 이 빌라는 사진이 확보되어 있어 가지고요. 제가 사진을 보면서 좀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사진은요, 전경 사진입니다. 분양 당시 사진이 아니고 현재 찍은 전경 사진입니다. 자, 이거는 호별 배치 및 삼백삼 호 도면입니다. 보시면 한 층에 삼 층에 삼백일 호, 삼백이 호, 삼백삼 호, 삼백사 호가 있고요. 지금 삼백삼 호가 경매 물건인데요. 삼백삼 호 도면을 좀 잠깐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입구입니다. 현관을 통해서 들어오시면요, 바로 앞에가 거실이 있고 오른쪽에 주방이 있습니다. 거실이 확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시면은 가운데에 욕실이 하나가 있고요. 오른쪽에 작은 방이 하나 있습니다. 작은 방에 있는 데는 발코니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요, 안방, 큰 방이 있는데 큰 방은 발코니가 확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방이 좀 크게 나왔습니다. 자, 요 사진은요, 거실 사진입니다. 분양 당시 사진이 아니고요, 최근에 찍은 거실 사진입니다. 거실 첫 번째 사진이고요.
요거는 다른 각도로 찍은 두 번째 거실 사진입니다. 자, 요거는 어, 주방 사진입니다. 첫 번째 주방 사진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다른 각도로 찍은 주방 사진인데요. 여기가 지금 현관 출입문입니다. 자, 요거는 안방 사진입니다. 이거는 작은 방 사진입니다. 작은 방은 발코니하고 연결되어 있는데요. 발코니는 보일러 및 세탁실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요 사진은 거실에 있는 욕실 사진입니다. 이 빌라는 욕실이 하나 있습니다. 요거는 주변 환경을 찍은 지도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목감천이 이쪽으로 흐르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여기가 개봉교고 여기가 개흥교입니다. 개흥교를 통해서 이렇게 아파트 쪽으로요, 한진 아파트 쪽으로 들어가다 보면은 여기가 지금 다솜빌 경매 물건입니다. 그리고 주변에요, 개흥초등학교하고 계명초등학교, 그 다음에 개흥중학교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개흥산이 있고요. 개흥산 공원도 있고, 그래서 천도 있고 어, 산도 있고 경치가 그리 환경이 나쁘지는 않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요, 가격 분석하고요, 입찰 분석을 하겠습니다. 가격 분석하겠습니다. 감정 가격이 일억 팔천오백만 원입니다. 공시 가격은 일억이 안 됩니다. 구천팔백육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거래되는 가격은 한 일억 오천만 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고요. 입찰 가격은 한 일억 이천오백만 원 선에 입찰하시면은 적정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입찰 분석하겠습니다. 이번 차가 삼 차입니다. 삼 차 입찰 육십사 퍼센트 최저 입찰 가격이 일억 천팔백사십만 원입니다. 이번 차 삼 차 입찰하시고요. 선순위는 지금 없습니다. 현재 소유자 가족이 점유 사용 중에 있습니다. 예상 수익은 그리 높지는 않습니다. 한 이천오백만 원 정도 수익을 예상하고 있고요. 그리고 개흥중학교 인근에 빌라가 있고요. 광명 사거리역에서요, 한 칠백오십 미터 거리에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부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